잘 들리나요? 소리 한번 볼까요? 화면 좋네요. 화면 좋네요. 오늘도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보고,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보고, 오늘도 중요한 얘기죠. 중요하잖아요. 소망을 이루는 방법인데, 소원 성취하는 방법인데 중요하죠. 근데 그거를 알락하면 이제 끌어당김 법칙하고 내맡김의 법칙의 차이를 알아야 되죠. 뭐가 어떻게 다른지. 우리 모두는 소망을 끌어당기잖아, 지금. 소망 안 끌어당기시는 분 있나요? 근데 이 소망이 어떨 땐 되고 어떨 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믿었다가 안 믿었다가 하죠. 그래서 더 간절히 끌어당김 하락하죠. 그래서 끌어당김하고 내맡김 법칙 알면 소망 이루는 방법, 소원 성취하는 방법, 이거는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한번 들어보시고 자기가 자기 걸로 활용해 보시면 되죠. 이걸 이제 활용 못하니까, 자기의 엄청난 능력을 활용 못하니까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배워본 적이 없거든. 얘기 드려보고, 그리고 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그 뜻부터 해석해 볼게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나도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라고 보죠. 성철 스님이 그렇게 위대한 말을 했다 하는데 나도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요 다죠. 근데 성철 스님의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은 위대하다 하고, 내가 말하는, 내가 느끼는 산은 산이다, 물은 물이다 하고 차이를 모르잖아요. 성철 스님의 이 말은 깨어난 이의 말이라 하고, 똑같은 말인데 나의 말은 안 깨어났다 그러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면 우리 소망 이루는 방법하고 쉽게 하실 수 있죠. 이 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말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제가 해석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이거를 받아들여야, 요거를 이제 받아들이면 내가 이루는 소망은 다 이룰 수 있죠. 이거를 이제 못 이거를 이제 활용을 못 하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부터 해석해 볼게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죠. 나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에요. 근데 우리가 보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는 다 착각이죠. 성철 스님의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는 그나마 진실에 조금 가까워졌는 거죠. 성철 스님하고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의식 단계 정도에 어느 정도 레벨에 가 있으신 분이 얘기했고 그 5단계까지 가는 거죠. 제대로 해석하는 거 얘기해 볼게요. 성철 스님 얘기했는데 거기서 더 나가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는 다 착각이에요. 이게 착각이죠. 칠판은 칠판, 목소리는 목소리, 다 착각이죠. 근데 다 착각적으로 살고 있죠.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자기가 얘기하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하고, 성철 스님이 말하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똑같은 거라고 이제 계속 이제 주장하죠. 근데 뭔가가 다르니까 깨어난 이의 말이라 하잖아요. 그걸 이제 곱씹어 보셔야죠. 자기가 보는 거하고 똑같은 단어인데 뭐가 다른지 잘 찾아보셔야 되죠. 우리가 보는 거는 다 착각이에요. 100% 착각이죠.
착각으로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나가죠. 이제 착각을 깨면 되죠. 두 번째 단계는, 성철 스님이 말하는 두 번째 단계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는, 산은 산이 아니에요. 물은 물이 아니에요. 생각은 생각이 아니고 감정은 감정이 아니죠. 존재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냥 세상이 이제 꿈인 걸 알았는 거예요. 어떠한 거든 이제 존재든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그냥 가는 아닌 거예요. 꿈이죠. 이제 꿈인 걸 이제 알았는 거지, 이제. 꿈인 걸 알면 이제 세 번째 나가죠. 세 번째 나가면 또 얘기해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이렇게 합니다. 이제 자기가 너네가 얘기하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하고, 내가 얘기하는 산은 산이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는 다르다 얘기하죠. 왜냐 하면 자기는 처음에 두 번째 단계를 갔거든요. 꿈인 걸 알았거든. 하고 세 번째 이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하죠. 이거는 뭐 하면 꿈하고 잠하고 동시에 있는 거예요. 여기가 꿈인 걸 알았으니까 현상은 있잖아요. 그럼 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하죠. 꿈하고 잠하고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산은 산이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할 때 우리하고 다른 개념이죠. 잠하고 꿈하고 동시에 있는 거죠. 그래서 잠자리를 따로 찾을 수 없죠. 찾을 수 없으니까. 근데 멀리서 찾는 것도 아니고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 산하고 물에 잠이 있어요. 그걸 어떻게 아시냐 하면 우리 일상에서는 사이를 이해하시면 돼요. 사이죠. 생각하고 생각 사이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고 생각 사이는 못 잡아내겠는데 틀림없이 있어요. 그 잠이 있는 거죠. 사이에 약한 개념이. 내가 지금 현재죠. 이 현재, 과거, 현재, 미래 사이가 틀림없이 있거든요. 지금 지나가거든. 또 미래에서 왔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사이가 틀림없이 있다니까요. 어떠한 순간에도. 사이가 없는 적이 없어요. 그래서 현실에서 이 잠이 인지되는 거는 의어가 사이가 항상 같이 있죠.
생각하고 감정하고 사이가 있잖아요. 근데 어느 거는 생각이라 하고 어느 거는 감정이라 하잖아요. 중간에 사이를 못 잡아내요. 사이가 항상 있죠. 그게 잠이 항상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잠을 느끼시려고 하면 산을 볼 때 그 안에 촘촘하게 있는 사이를 다 인지하는 거죠. 내가 지금 시각을 보죠. 시각 보면서 촉각 만지고 있어요. 여기에 시각하고 촉각하고 사이는 틀림없이 있다니까. 근데 못 잡아내요. 잠이죠. 호흡이 들숨하고 날숨 하실 때 들숨하고 날숨 사이가 틀림없이 있잖아요. 근데 못 잡아내잖아. 근데 있잖아요. 그게 잠 상태죠. 그래서 현실 한 개 보실 때 내가 생각을 하든 생각하고 생각 사이는 틀림없이 있습니다. 이 몸하고 몸하고 사이도 있죠. 이 순간 일로 이동했잖아요. 몸하고 몸하고 사이, 알아차림하고 알아차림 사이, 있음하고 없음하고 사이가 있죠. 하는 거하고 여기 안 하죠. 안 하는 거하고 사이가, 하는 거 보이고 안 하는 거 보이면 중간에 사이가 있다니까 지금. 영혼하고 존재가 사이가 있고 마음하고 생각의 사이가 있죠. 근데 마음은 요거는 마음이라 하고 요거는 생각이라 하죠. 근데 둘이 틀림없이 사이가 있거든. 어떠한 거에도 몸하고 생각하고 사이가 있잖아 지금. 근데 몸 따로 생각 따로죠. 그래서 일상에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세 번째 단계는 꿈하고 잠하고 같이 있는데 항상 같이 있죠. 그걸 우리가 느끼는 방법은 성철 스님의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고 느끼는 거는 여기에 사이가 같이 있는 거야. 꿈, 잠이라 하는 엄청난 양의 사이죠. 이 단계에 있으니까 그냥 세 번째 얘기했는 거야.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얘기했고, 그래서 끝나는 건 아니죠. 이제 네 번째 단계까지 나가죠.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는 단절 연결이 서로 동시에 있죠. 산하고 물만 보는 게 아니고 산하고 물을 볼 때, 산하고 물의 사이를 볼 때 그 인지 못하는 지구도 있고 옆에 산도 있고 백두산도 있고 한라산도 있고 바닷물도 있고 우물도 있고 물 많잖아요. 자기가 못하는, 인지 못하는 물, 이 수증기도 물이죠.
그래서 인지 못하는 물이 같이 있는 거예요. 단절이 연결되어 있는 것까지 보죠. 단절이 연결되어 있는 잠하고 꿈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죠. 가가 서로 동시까지 보는 거야. 여기까지 나가는 거죠. 꿈과 잠만 보는 게 아니고 꿈하고 잠이 하룻밤만 잠자는 거 아니잖아. 내일 또 자잖아요. 내가 앞으로도 계속 주무실 거잖아요. 단절되어 있는 그 잠마저 연결되어 있죠. 그까지 가는 거예요. 가가 이제 서로 동시에 있는 거예요, 여기가. 4단계까지 가고, 5단계는 뭐 하면 이 연결되어 있는 애도 안 멈춥니다. 그렇게 방대하게 연결되어 있는데 가를 내맡기는 자유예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고 단절 연결되어 있는 애들마저도 내맡기는 자유였죠. 가도 안 움켜쥐죠. 이 내맡기는 자유 상태에 있는 겁니다. 이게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의 의식 전반에 걸친 다의 해석이죠. 다의 해석인데 중간에 또 뭐 번외가 몇 개 있습니다. 번외로 이 두 번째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니다고 할 때 중간에 번외로 있죠. 숨어 있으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잠재의식하죠. 산만 있을 때 산만 있는 게 아니고 산에는 공기도 숨어 있고 새들도 숨어 있을 거잖아. 거기 벌레들도 다 숨어 있고 같이 다 숨어 있는 거 인지 안 되는 거죠. 숨어 있는 애들이 산에 연결돼 있죠. 물을 볼 때 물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 원자, 전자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다 있죠. 근데 안 보이죠. 근데 찾으면 찾을 수 있죠. 숨어가 있는 거 연결돼 있죠. 그 잠재의식까지 보는 거고. 이 아까 단절 연결돼 있는 거죠. 단절돼 있는 거 꿈에서도 요 꿈만 보지만 단절이 연결돼 있는 순수의식 가는 거야. 산 칼 때 요 산만 산이 아니고 산 전체죠. 물 칼 때 요 물만 물이 아니고 전체 물이에요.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 연결 동시 할 때 야가 무거든요. 무가 사이락 하는 애들, 숨어 있는 애들이 연결돼 있죠. 무락하는 숨어 있는 애들이, 단절돼 있는 애들이 끝도 없이 사이들이 같이 있죠. 가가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게 무의 잠재의식하고 무의 순수의식이죠. 번뇌까지, 여기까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죠. 산만 보면 안 되잖아, 지금. 물만 보면 안 되고. 근데 이제 이해하기 쉽게 산하고 물만 예를 들었고, 거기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까지 다 알고, 5단계까지 해결하면, 이 의식 전반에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가 해석이 다 되죠. 그 한 개가 지금 내맡겨지는 거야. 한 개 내맡겨질 때, 가들 잠재의식하고 순수의식까지, 꿈의 잠재의식 순수의식, 무의 잠재의식 순수의식까지 같이 서로 동시로 연결되어 있는데, 가마저도 내맡기는 자유에 있죠. 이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이제 이해하면 이제 우리가 궁금해 하시는 거 있죠. 끌어당김 법칙, 내맡김을 이해할 수 있어요. 끌어당김은 뭐야 하면, 뭐를 끌어당기냐 하면 멈춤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됐다가 안 됐다가 하죠. 멈춤이니까. 멈춤을 막 더 당기죠. 끌어당김은 어느 한 장면, 멈춤만 달랑 있는 게 아니고 이 흐름 가는 것도 딱 멈춰버려요. 멈춤에 당기는 거죠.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할 거다. 그거 딱 멈춰놔 버려요. 그거 딱 눈치 못 채게 딱 순간 놓죠. 흐름 가는 이 멈춤은 그냥 순수하게 멈춤도 있고 흐름을 딱 멈추죠. 멈춤도 있고 흐름을 멈춤을 당김이죠. 딱 어디 이동한다. 이동하는 딱 찰나가 딱 멈춰가 있죠. 그거를 자기가 끌어당기는 거예요. 멈춤을 끌어당기는 거죠. 내맡김은 뭐야 하면 흐름이에요. 완전한 흐름이죠. 내맡김은 흐름의 자유에 있는 상태예요. 내가 시각을 한 개 보면 이 흐르잖아, 지금. 우리가 그래서 다 흐름 상태에 있죠. 진동 상태, 파동 상태에 있는 거야. 끌어당김 하는 거는 입자만 딱딱 끌어당기는 개념이고, 내맡기는 거는 그 파동이라 하는 자유에 있는 거야. 흐름이라 하는 자유에 있는 상태죠. 이걸 예를 들면 이제 사진기하고 동영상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끌어당기면 사진이에요. 차카닥. 사진만 끌어당기고 있죠. 내맡김은 동영상이죠. 계속 이래 내맡기는 동영상의 자유 상태에 있는 거예요. 동영상 그 인생이라 하는 전체 동영상을 다 지금 내맡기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그 내맡김 상태죠. 또 다른 예로 시소하고 미끄럼틀 얘기하시면 돼요. 시소. 끌어당기면 딱 멈춰버려요. 그러면서 딱 멈추고. 내맡김은 미끄럼틀 있죠. 쭉 계속 타는 느낌이에요. 롤러코스터처럼 쭉 타는 느낌이죠. 그래서 사진만 한 장만 끌어당기냐, 이제 동영상의 흐름에 있느냐, 그 차이죠. 이거를 활용하시면 되죠. 그러면 내 소망하고 소원하고 기도 있죠. 원하는 거. 어떻게 원하시냐 하면 소망, 소원, 기도 원하는 거 있죠. 그거 끌어당기고 있거든요. 어떻게 끌어당기냐. 사진으로만, 찰카닥 사진으로만 그거 계속 끌어당기고 있어요. 그래서 됐다가 안 됐다가 하죠. 또 거대하거든. 거대하면 지금 안 되는 걸로 또 끌어당기죠. 사진 촬영으로만 끌어당기는 게 아니고 우리는 내맡겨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소망하는 거, 소원하는 거, 기도하는 거, 원하는 거 있죠. 가를 내맡기면 버리는 게 아니고 그 동영상으로 내가 계속 하는 거죠. 소망을 한 개 하면 내가 1,000만 원을 벌어요. 딱 1,000만 원만 딱 벌었는 게 아니고 그건 사진 촬영이죠. 1,000만 원을 딱 벌어가 그거를 흐름으로 통장에 계속 주머니에 계속 넣어놓고 통장에 계속 넣어놓고 그거를 계속 쓰고 있는 이 느낌이에요. 계속 쓰고 있는 1,000만 원을 딱 내맡긴다 하는 거는 1,000만 원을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고 1,000만 원이 동영상으로 계속 있는 거예요. 이게 소망, 소원, 기도, 원하는 걸 이루는 방법이죠. 동영상으로 있는 거예요. 한 번만 탁 찰나 있는 게 아니고 동영상으로 아 계속 있네. 내맡김을 하시는 거죠. 끌어당기면 한번 탁 찰나 해가 끝나죠. 로또 당첨됐네. 딱 끝나푼다니까. 그러면 나는 기분 좋겠네. 딱 끝나푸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됐다 안 됐다 하죠. 로또가 되면 내가 기분이 좋으면 동영상으로 있죠. 기분이 극에 달해가 좋은 거나 동영상으로 누구를 만나가 기분 좋은 거나 로또 한번 딱 끌고 당첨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로또가 딱 당첨돼서 내가 이동하는 거, 통장에 돈 들어오는 거, 통장에 돈이 계속 있는 거, 이 흐름으로 내맡겨야 돼요. 그래서 로또 내맡기고 내가 원하는 거 1,000만 원 내맡기죠. 내맡기면 이게 사라지는 게 아니고 계속 있는 상태로 동영상 상태로 계속 계시면 돼요. 어디까지 동영상 상태에 있냐 하면 아까 그 숨어있는 연결 잠재의식 돼 있는 거 있죠. 숨어있는 거, 행동, 감정, 느낌까지 다 동영상으로 가고, 가가 동영상이 단절돼 있는 애까지 연결되죠. 가가 그 사이까지 다 느껴지는 거죠. 사이까지 같이 내맡기는 거죠. 돈하고 돈 사이, 쓰고 감정 좋고 기분 좋고 그 사이까지 같이 내맡기는 거예요. 가가 단절이 서로 형식돼 있는 애까지 같이 5단계가 똑같이 있거든요. 똑같이 있으니까 동영상을 5단계까지 같이 활용하시면 돼요. 그 내맡기는 상태죠. 그리고 그거는 자동으로 내맡겨지고 있어요. 자꾸 자기가 사진 찍어갖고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려고 하고 있거든, 지금. 끌어당겨지지도 않는데. 끌어당겨지죠. 커트, 커트만 끌어당기는 거죠. 그래서 힘이 약하죠. 그래서 동영상 자체로 자유로 그 흐름에 있는 거죠. 이 5개 단계까지 활용하셔서 끌어당김하고 내맡김 차이를 좀 아시고 그를 소망을 이뤄서 자기 이루는 걸 좀 이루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이나 부나 관계나 개선이나 감정이 좋아지는 거나 다 똑같이 하시면 되죠. 감정 좋아지는 거 한 개만 본다니까. 감정 좋아지는 동영상으로 있으면 되죠. 내맡김이 동영상으로 계속 있는 느낌이에요. 그 자유죠. 흐름의 자유에 있는 상태예요. 건강하면 딱 건강하고 한순간만 있는 게 아니고 건강해서 1년 내도록 건강한 그 흐름에 있는 거죠. 몸만 건강한 게 아니고 생각도 건강하고 감정도 건강하죠. 사이까지 우리 관계까지 다 건강하고 그 중간에 사이 개념 있죠. 잠까지 건강하고 그 건강에 연결되는 애들까지 다 건강하고 가까지 건강이 딱 끊겼죠. 끊겼는 애까지 같이 건강으로 연결되어 있는 내맡김이죠. 가가 서로 동시에 있는 요 한 개 내맡길 때, 한 개 소망하실 때 그 동영상으로 5번까지 제대로 해보시면 됩니다. 제대로 해갖고 요걸 좀 연습하셔서 하나하나 숙달해 보시면 되죠. 그래서 소망을 다 이룬 삶 사시고 현재 한 개 딱 느낄 때 현재 찰나만 딱 바쁘거든요. 그래서 현재 찰나라 하는 끌어당김만 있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현재가 찰나만 보이거든. 이 현재 찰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동영상이 있다니까 지금. 여기를 현재를 내맡기면 현재가 이게 동영상이 돼요. 현재를 지금 자꾸 내가 잡으려고 하니까 현재는 찰나, 사진만 보는 거야 지금. 현재만 내맡길 줄 알면 현재가 동영상이 되고 이 5단계까지 사이까지 그 사이가 잠재의식하고 순수의식까지 단절 연결된 애까지 같이 연결돼서 각까지 같이 순간에서 내맡기죠. 하면 그 순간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그렇게 계속 내맡겨지고 있다니까 순간은. 여기 또 순간 내맡겨지죠. 또 순간 왔어요. 또 내맡겨진다니까. 들어오는 걸로 내맡겨지고 있는 걸로 내맡겨지고 사라지는 걸로 계속 내맡겨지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내맡겨지고 있는데 이걸 안 내맡겨지고 있다 하는 거예요 지금. 일상에서 잘 눈치채셔서 소망 이루는 방법, 자기가 이루는 거 동영상으로 한번 파동으로 그 흐름으로 한번 잘 잡아봐요. 그러면 자기가 소망했는 게 보다 쉽게 손쉽게 그냥 그는 그렇게 돼가 있으니까 그 동영상의 힘이 들어와 버리죠. 힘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강의 듣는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